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서구 화곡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제 주변에 보시면 굉장히 조용하게 빌라들 많이 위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화곡동 빌라단지에 위치한 아주 조용한 주거단지 지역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이쪽 도로로 가시면 이 호선과 오 호선 까치산역까지 도보로 삼 분밖에 안 걸리는 초역세권에 해당하는 현장인데요. 이제 까치산역 인근으로 병원 등 인프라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지금 평지길에 위치한 오늘 현장은 이제 바로 이 현장입니다. 십육 년식으로 준신축에 해당하는 현장인데요. 외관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주차는 이렇게 자주식 주차, 필로티 구조로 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주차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오늘 보실 현장은 이 인 가구나 이제 조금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현장인데요. 방 세 개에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현장입니다. 그럼 자세한 건 위로 올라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육 층 중 이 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가 한 개 있는 십육 년식 현장입니다. 앞쪽으로 거실 모습 보이고 있고요. 거실 오른편으로 이렇게 안방이 위치가 되어 있는 구조고요. 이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욕실 모습인데요. 대면형으로 위치한 주방 모습이고요. 이렇게 전실에서 들어오시면 바로 앞으로 방 한 개와 왼편으로 방 한 개가 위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럼 먼저 전실 먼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왼쪽으로 이 단 키높이 신발장이 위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으로 망입유리로 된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왼쪽으로 위치한 첫 번째 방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방이고요. 바닥 보시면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한 일곱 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여덟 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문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위로 측간 사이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햇빛 가림막 설치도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도 보시면 비교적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바로 왼편으로 위치한 베란다 위치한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도 보시면 바닥 강마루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쪽 면으로 한 아홉 자 정도, 여덟 자에서 아홉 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이쪽 편으로도 한 여덟 자 정도, 일곱 자에서 여덟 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베란다 쪽 보시면 균열 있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바닥 타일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이제 세탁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보일러 설치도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쪽 편으로도 보시면 굉장히 층간 사이 넉넉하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세탁기 놓기에도 충분한 공간 마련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모든 방에서 엘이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전실 모습이고요. 대면형으로 위치한 주방, 왼쪽으로는 거실 보이고 있어요. 어, 안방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안방 사이즈도 좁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안방 쪽에서는 보시면 굉장히 밝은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쪽 편으로 보시면 한 열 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이쪽 면도 열 자에서 열한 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안방에서는 앞으로 전혀 막힘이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조용한 주택단지 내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도 없이 지내실 수 있는 아주 조용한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문이 한 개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욕실 모습인데요. 욕실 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타일 유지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정도면 거의 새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코너 선반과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까지. 바닥 타일도 보시면 전혀 깨진 곳 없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대면형으로 위치한 주방 모습인데요. 짧은 기역자형 주방이고요. 이쪽으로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 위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한샘 제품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 구 가스쿡탑 설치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이 정도면 충분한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이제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수납장도 있기 때문에 이제 밥솥 놓을 위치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좀 위쪽으로 보시면 식탁 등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뭐 이 인 가족이면 이쪽으로 의자 두 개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넓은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 보시는 폭만 하더라도 열 자 이상 나오기 때문에 폭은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자, 아트월 쪽 보시면 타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섯 자 정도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 공간도 충분히 소파 놓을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은 한 일곱 자에서 여덟 자 정도 사이즈 나올 것 같아요. 거실에서 바라본 view인데요. 바로 옆으로 이렇게 건물이 위치되어 있긴 하지만 측간 사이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어둡거나 전혀 답답함은 없는 모습이에요. 네, 이렇게 오늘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십육 년식 준신축에 해당하는 현장이었고요. 이 층에 위치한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가 한 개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호선, 오 호선, 까치산역까지 도보 삼 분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 초역세권인 현장인데요. 까치산역 인근으로 스타벅스, 병원 등 인프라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학교는 월정초, 화원중학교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화곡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제 화곡동에서 그래도 그나마 되게 저렴하게 지금 집을 구하실 수 있는 현장이었는데요. 비교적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준신축으로 엘리베이터가 위치한 현장이었는데요. 이제 깔끔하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있는 이제 이 인 가구 혹은 일 인 가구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